이곳은 수심 7cm, 세상에서 가장 안전한 기적의 바다, 엄마의 뱃속. 모든 생명은 지켜져야 합니다. 그것이 차 밖에 있을지라도 사람이 타고 있다. 현대모비스.
택시요금을 인상하고 사납금 인상은 6개월 유보하는 안을 논의 중인 서울시가 오늘 서울연구원에서 이에 대한 공개 토론회를 열었습니다. 이용재 중앙대 도시공학과 교수가 좌장을 맡은 이번 토론회에는 김일동 한울회계법인 상무가 택시요금 원가를 분석했고 안기정 서울연구원 연구위원이 운전자 처우 개선과 서비스 개선을 다뤘으며 지우선 서울시 택시물류과장이 택시요금 조정안을 발표했습니다.
사업법 조정 요령에 따라 예, 서울시 택시요금은 2013년도 이후 현재까지 동결되고 있고요.
김일동 상무는 2013년 인상 이후 동결된 현행 택시요금 체계에서 한 대당 하루에 21,063원의 적자가 발생해 추가 수입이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 안기정 연구위원은 시간대별로 택시 운행 대수가 수요를 따라가지 못하거나 손님이 없어 빈차가 서 있는 상황이 번복되고 있고 택시를 원하는 시간에 탈 수 없는 불편함 때문에 카풀, 앱 서비스 등 다른 수단이 진입할 빌미를 만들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서울연구원의 안 기정입니다. 왜냐하면은 일반 택시 같은 경우는 지금 5km 미만 장거리는 이용이 진짜 많습니다. 거의 뭐 10% 이상 차지하는데 M을 이용해서 운행한 패턴을 보면요, 완전 반대입니다. 장거리는 거의 20km 4분의 1 정도 들어가고 10km 이상은 거의 반의 형태를 보이고 있거든요.
또한 운전자에 대한 열악한 근무 환경이 서비스 개선에 걸림돌이 되고 있다고 밝히면서 택시기사 처우 개선이 시급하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런 것 때문에 카카오 택시가 생겨남에도 불구하고 장거리 가시는 분들이 굉장히 불편해하는 그런 측면이 있고요.
안 의원은 서비스 개선을 위해 처우 개선과 함께 개인 택시가 심야 시간대에 더 많이 운행하도록 의무 운행 등 개선책을 마련하고 ICT 기술과 접목한 앱을 택시 호출, 불편 신고 등의 서비스를 제공해 시민들이 보다 편하게 택시를 이용할 수 있도록 해야 한다고 조언했습니다.
또 중요한 측면은 개인 택시 하시는 분들은 예전 같으면은 한 세네 시간 일하시는 굉장히 많았는데 요즘은 5시간 정도. 원가 발생만 보면 한 6.8% 정도 인상 요인이 있지만 상대적으로 이제 근로자분들이 받은 처우가 그동안에 좀 받지 못해서 그 처우 개선이 좀 필요하지 않냐.
이어서 발표에 나선 지우선 서울시 택시물류과장은 원가 인상 요인을 반영한 세 가지 요금 인상안을 발표했습니다. 1안은 원가 상승분만 인상하고 심야 할증을 조정하는 것이고 2안은 1안의 서울시 생활임금 보장 수준의 처우 개선을 해주는 것, 3안은 1안의 서울시 평균 가구원수 중위권 가정의 소득을 보장해주는 수준의 처우 개선안입니다.
그 처우 개선을 위해서 일정 부분 요금의 인상에 그걸 반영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이 있고요. 그리고 특히나 이제 승차 거부 문제가 지금 시민들한테 택시 이용하면서 불편한 사항으로 많이 되는 상황인데요.
이때 1안은 5.29%, 2안은 17.1%, 3안은 30.39%의 요금이 인상됩니다.
이번에는 요금 조정하면서 택시 승차 거부도 가능하면 좀 다 개선할 수 있는 방안도 한번 하자 그런 생각을 가지고 지금 방향을 잡고 이런 것들이 많이 있어가지고요.
또한 이미 알려진 법인택시 사납금 인상은 6개월 동안 올리지 않는 방안도 들어있습니다. 지과장은 17.1% 인상안이 가장 합리적인 인상안이라는 의견을 내놨습니다.
좀 요금 이번에 설계할 때 심야 할증 시간을 1시간 연장, 앞당겼고요.
이때 2km 기본요금은 3,800원, 142m당 100원씩 올라갑니다.
1시간 연장했고, 그리고
택시요금을 논의하는 자리에서 민감한 사안인 카풀앱에 대해 택시 종사자들의 격양된 반응이 나왔습니다. 종사자들의 생존권을 위협하는 것이라며 규제를 하는 것이 먼저라는 주장입니다. 이어서 학계, 시민단체, 언론, 택시 종사자 등 9명의 패널과 청중이 토론을 이어갔습니다.
마지막으로 관리 거부에 대한 요구에 대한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무튼.
토론 발언에 나선 김기복 시민교통안전협회 대표는 기본요금을 3km에 5,000원,
발표하신 의견에 발표하신 전체 내용에 대해서
토론자가 개인적으로 가지고 있는 의견과 그 부분에 대해서
심야는 6,000원 인상으로 단거리 손님 승차 거부를 줄이고 심야 시간에 개인 택시가 운행에 자발적으로 참여하도록 유도해 승차 불편을 줄이자는 제안을 냈습니다.
논리가 맞는지 안 맞는지에 대한 것을 이야기하는 자리가 이 토론회 장인데, 거의 마치 청문회장도 아니고 그보다 더 나가서 상사한테 퀴즈받는 같은 기분이에요.
김 대표는 현실적인 요금 인상을 통해 자연스러운 서비스 개선을 이루고 이러면 처우 개선도 관의 개입 없이 자연스럽게 이루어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런 분위기에서 자유롭게 의견.
이어진 발언 속에서 맹목적인 규제를 통해 택시업계를 보호하는 것보다 경쟁력을 키워 대체 수단 없어도 시민들이 자연스럽게 택시를 이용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종사자분들의 입장도 이해하고 또 시민 입장에서 좀 이해를 해야 되는데 오늘 뭐 앞에서 네 분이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셔서. 왜냐하면 뭐 여러분들께서 많이 시민단체에서도 말씀을 하십니다만
또한 사납금 제도에 관해서도 이를 폐지하고 완전 월급제로 갈지 현행 제도를 개선해 유지할지 등에 대한 열띤 토론도 이루어졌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요금 인상 그 이유가 청산하지 못해서 예를 들어서 임산부가 탔는데.
이날 토론회에서는 택시를 이용하는 소비자인 시민단체와 공급자인 택시업계의 입장이 달라 날선 토론이 이어졌고 일부 청중은 큰 소리를 내기도 했습니다.
지금 저 혼자고 다 택시업계에서만 오셨습니다. 시민들 정말 너무 안타까워요. 정말로 내가 어떻게 빨리빨리 다 모셔다.
택시요금 기본요금을 5,000원으로 올리는 방안을 제시하셨는데요. 구체적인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서울시 안 중에 이제 1, 2, 3안이 있는데 2안 중에 보면은 기본거리 2km에 3,800원을 제시하고 있고 심야 시간에 기본거리 3km에 5,400원을 지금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지금 제시한 대로 기본거리 3,000원에 5,000원, 그리고 심야 시간에 기본거리 3km에 6,000원을 결정을 했을 경우에 두 가지의 기대 효과를 가질 수가 있어요. 첫째, 단거리 승차 거부 행위를 상당히 줄일 수 있을 것으로 기대가 되고요. 그 다음에 심야 시간에 운행을 기피하고 있는 많은 개인 택시들이 도로에 이제 운행을 하러 나오기 때문에 심야 승차난 해소에도 대단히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오늘 토론회는 택시요금 인상안을 요구하는 자리였습니다. 당사자들의 이해관계가 달려있어 치열한 공방이 이어졌는데요. 택시 종사자와 소비자들이 모두 윈윈할 수 있는 방안이 나와야겠습니다. 지금까지 교통뉴스 이명현이었습니다.